아꿈선 3분 과학 아꿈선.
안녕하세요. 아꿈선 3분 과학입니다. 여러분, 각설탕이 물에 녹으면 점점 어떻게 변화할까요? 각설탕은 부서져서 작은 알갱이로 변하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되겠죠? 오늘은 용질이 물에 용해되기 전과 용해된 후의 무게를 측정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눈금 실린더, 비커, 각설탕, 시약포지, 핀셋, 전자저울, 유리막대입니다. 먼저 눈금 실린더를 사용하여 비커에 물을 100ml 넣겠습니다. 전자저울의 전원 버튼과 0점 조절 버튼을 누르고 물이 든 비커, 유리막대, 시약포지, 각설탕을 올려놓고 무게를 측정해 볼게요. 165.2g이네요. 이제 각설탕을 물이 담긴 비커에 넣고 완전히 용해될 때까지 유리막대로 저어주겠습니다. 이때 따뜻한 물을 사용하면 각설탕을 더 쉽게 녹일 수 있습니다. 각설탕이 완전히 용해되면 알갱이가 눈으로 관찰되지 않지요. 다시 전자저울의 0점 조절 버튼을 누르고 용해된 용액이 담긴 비커와 유리막대, 빈 시약포지를 전자저울 위에 올려놓고 측정해 볼게요. 측정 결과 165.2g입니다. 각설탕이 물에 용해되기 전과 용해된 후의 무게가 같은가요? 다른가요? 네, 각설탕이 물에 완전히 용해되더라도 무게가 달라지지 않았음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각설탕이 없어지거나 그 양이 줄어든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알갱이가 작아져서 물과 고르게 섞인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실험을 통해 용질이 물에 용해되기 전과 용해된 후의 무게는 변함없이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아꿈선 3분 과학 아꿈선.